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일 가다가 전번에 이제 이 사장님이 몸에 이제 질병을 많이 가지고 살았잖아요.
예, 예, 예,
그건 뭐 가족도 알고 친구도 알고 뭐 이웃도 알고 다 아는 사실이었었잖아요.
예,
당뇨에다가 그 통풍에다가 이명에다가 비형간염 활동성에다가 뭐 디스크에다가 위장병에다가 뭐 특히 이제 통풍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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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죽다 살았죠.
그렇죠. 밤에 잠을 못 자니까.
그럼 거기다가 이제 또 비형간염도 이제 활동성으로 하니까 얼마?
예, 예, 예,
1339? <clears throat> 그 감마 GTP가 그렇게 많이 올라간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예. 그래갖고 바라크루트를 아주 계속 먹었죠, 아주.
그리고 그건 안 먹으면 안 돼.
예,
근데 이제 간이 활동성이면 이제 간이 이제 굳어져 가는 거라고 굉장히 이제 심각했었는데, 어쨌든 간에 이제 내가 이제 성질 조금 더러워도 너 친구 때문에 나를 만났잖아, 이 사장이.
예, 예, 네, 예,
근데 이 사장 형님은 옛날에 내가 이제 아는 사람인데, 그래서 이제 그 당뇨에 대해서 이 사장이 그 엄마 아버지가 당뇨가 있었다 그랬잖아요.
네, 예,
엄마가 당뇨병으로 돌아가셨다 그랬지.
예.
<clears throat>
아버지도 당뇨병으로 돌아가셨죠.
결국에는 당뇨병, 이제 당뇨 합병증 때문에 이렇게 이제 돌아가셨죠.
예,
어머님은 일찍 돌아가셨잖아.
예, 56살에 돌아가셨죠.
그러니까 이제 이야기 들어보니까 이제 고통을 많이 당하신 것 같아.
예.
그러니까 솔직히 이제 진작 나를 안 했으면 어머님이 이제 오래 사실 건데,
그렇죠. 다 고쳐드릴 수 있죠.
어이구, 다.
예,
그래서 이제 당뇨병을 그 왜 걸렸는지 이 사장은 이제 그냥 뭐 세상적으로 어머님, 아버님이 당뇨가 이렇게 있어서, 이 사장 형제도 당뇨가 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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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비형간염도 있고, 엄마 아버지의 그 유전자를 가지고 와서 후천적인 당뇨병을 이제 앓은 거예요.
예, 예,
선천적이면 태어나면서 당뇨가 있어서 이제 소아당뇨라래.
네, 예.
그럼 당뇨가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는 잘 몰랐잖아요.
몰랐죠?
그냥 내가 알기로는 그냥 조갈병?
예, 조갈병 물 많이 먹는 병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었죠.
뭐 그냥 우리 그렇게 알았지 당뇨인지 뭐 암인지 이런 걸 몰랐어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그렇다고 내가 뭐 어디 가서 배울 데도 없잖아.
예,
누가 그 고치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가서 배워다가 가르쳐주면 되는데, 당뇨병은 못 고치잖아.
예. 못 고치죠.
병원에 가봤잖아.
많이 가봤죠?
통풍도 병원에 가봤잖아.
많이 가봤죠?
못 고치잖아.
못 고치죠?
아토피 고쳐?
못 고치죠?
못 고치잖아. 그럼 내가 어디서 배워다가 가르쳐 줄 수가 없잖아.
예, 예.
이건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그렇죠. 고치는 데가 있어야 가서 배워갖고 고치는 방법을 알려주니까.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못 고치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병원 우리나라에 뭐 어떤 사람들은 400만 명 이상 된다래고, 당뇨가 어떤 사람들은 300만 명 이상이 된다래.
예, 예, 예,
그러면 나는 이 지구상에서 모르는 이 신체의 비밀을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내가 깨달은 거잖아.
예.
그러면 당뇨 치료 방법을 우리가 또 설명을 해드려야 된다고.
예.
당뇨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잖아.
예.
그치?
그렇죠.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당뇨, 이사장의 어머님, 아버님이 당뇨 있었지만 또 형제들이 당뇨가 있는 것은 왜 그러냐면 이제 음식을 막 먹는 거야.
예. 네. 예.
이제 잘 들어봐, 해당되나. 이제 술도 막 처먹고 담배도 염소처럼 존나게 피우고, 응?
예. 예. 예.
커피 처먹고, 우유 처먹고, 돼지고기 같은 건 많이 처먹고, 밀가루 많이 처먹고, 네, 처먹고라는 거야.
예. 예. 예.
분바니까.
예.
안 좋은 것만 많이 많이 막 먹은 거예요.
예.
당뇨가 우리 몸에 온다는 것은 몸의 질서가, 모든 질병이 마찬가지지만 몸의 질서가 깨져서
네. 예. 예.
<clears throat> 위가 위 제 기능을 해야 되는데 위가 제 기능을 못해.
네.
옛날에 이사장 배부르게 자주 먹었지?
자주 먹었죠.
배부르게 음식이든 뭐든 간에 그냥 배 터져라 먹어보고,
예. 예. 포만감이 있어야 행복했었던 모양이요.
그리고 막 편안해지. 행복한 게 아니고 그냥 포만감이 있도록 먹고 또 누워 자고.
<laughs> 예. 예.
노가다는 하는 사람들은 많이 그러더라고.
많이 그렇죠. 저도 해봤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다 망가지는 거야.
예.
이 몸의 질서가 깨졌어. 위가 하는 일을 위가 하지 못하는 거야. 자기 발 복숭아뼈 밑에가 자기 위라고 그러더라고.
예.
배가 부르면 무조건 <clears throat> 위가 늘어난 거야.
예.
그러니까 늘어난 상태에서 다 삭히지 못하고 장으로 내려가게 되면 장이 연동운동을 못해요.
예.
위는 삭혀주는 역할, 위산하고 쓸개, 즉 담즙이 두 개가 나와서 음식물을 소화시키는 거야.
네. 예.
이렇게 죽을 만드는 거지.
예.
이빨에서 씹어도 다 못 씹잖아.
못 씹죠.
근데 그 위는 삭혀주는 역할, 장에서는 연동운동을 해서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데야.
예. 예.
그래서 이제 췌장으로 가서 췌장에서 인슐린은 영양분을 각각 공급을 해주지.
예. 예.
이거는 의학적으로 나는 그런 건 깊이는 몰라.
예.
모르는데 이 췌장에서 과부하가 걸린 거, 과부하.
예.
쉽게 얘기해서 과부하.
네.
위도 많이 먹으면 과부하.
예.
소화 못 시킨 걸 장으로 내려가면 과부하 걸리잖아.
예.
이 과부하가 걸린 게 췌장에서도 과부하가 걸리는 거야.
예. 예.
인슐린을 잘 하지 못하는 것을 당뇨라고 이래, 당뇨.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인슐린을 제대로 공급을 해주지 못하면 완전히 당뇨약을 안 먹으면 푹 꼬꾸라지고 성남의 아줌마 봤지?
네. 예.
아주 그냥 폭삭 꼬꾸라져갖고 일주일 만에 깨어났는데 당뇨인지도 모르고 이미 콩팥이 50% 망가졌다는 거예요.
예. 예.
그 정도로 우리 몸의 이 질병은 소리 소문 없이 오는 거야.
예. 예. 본인이 느끼기가 참 힘들어요, 이거.
힘들어.
예.
근데 실제는 공통점이 똑같다는 이야기지. 암이든 하여간 우리 몸의 모든 질병은 체한 것 같이 느껴진다든지 아니면 헛배가 부르는 것처럼 그런다든지 한 번씩 그걸 그냥 방치하고 넘어가면 이제 모든 질병이 다 찾아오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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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이제 이 당뇨고 모든 질병을 하나님이 데려가는 것 말고는 다 고칠 수 있다는 게, 당뇨는 최하 며칠을 굶어야 된다?
예. 열흘이요.
열흘만 딱 굶으면 되는데 당뇨병 환자들은 굶을 수가 없어요. 굶을 수가 없다고 내가 처음에 그랬잖아.
예.
왜?
저, 예.
저혈당이 오기 때문에 굶으면 굶지도 못하거니와 쇼크사로 죽을 수가 있어요.
예.
이사장 부인도 반대하고 친구고 주위에 다 반대를 했잖아.
예.
내가 열흘을 굶겨야 된다 했더니 열흘 굶을 수가 없어. 당뇨병 환자들은 하루를 못 굶어.
예.
그래서 이사장은 참 세상 말로 천치바보처럼 전도사님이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잖아.
예.
그지?
예.
처음에 딱 굶고 내가 딱 안수하고 딱 만지고 딱 굶으니까 얼마나 떨어져?
66으로 떨어졌죠.
뚝 떨어지잖아.
예.
그러면 사실 어질어질 조금은 해.
예, 그러더라고요.
내가 당뇨가 없어 봤지만 그렇게 딱 뚝뚝 떨어지면 그래.
예.
근데 또 전사님이 이렇게 안수를 딱 하고 나니까 얼마나 올라가?
93으로 올라가더라고요.
93 올라가잖아.
예.
그러니까 굶어도 다른 사람은 안 되지만 굶어야 고칠 수 있어.
예.
내 암도 있잖아.
예.
루게릭병도 고쳐본 걸 고쳐봤다는데 암도 고칠 수가 있어.
예.
하나님 데려가는 거 말고 있잖아.
예.
내가 이제 앞으로 이 세상에서 내가 알려지면 이제 막 미친놈처럼 떠드는 것 같아도 내가 말하는 거는 원래 원칙대로 몸의 질서를 잡아주기 때문에 병을 고칠 수 있다는 거잖아.
예. 예.
당뇨 고칠 수 있어요. 정말 고칠 수 있어요. 이거는 뭐 음식을 먹고 고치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저는 치료할 때 음식을 먹고 뭐 무슨 약을 먹어가지고 고치는 그런 그 치료 방법이 아니라 우리 몸의 질서를 잡아주기 때문에 제 후배도 얼마나 뺀질뺀질 얼마나 혈색이 잘 도는지 몰라요. 약 먹었어요?
예. 약은 하나도 안 먹었죠.
여태 지금 5년째인데 여태 약 먹고 뭐 이 사람이 뭐 아파서 뭐 이러면서 그런 적이 없는데요.
예.
지금 이 방송을 앞으로 보시는 분들 당뇨 고칠 수 있는데 당뇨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최하 열흘을 굶어야 되는데 세상에는 굶을 수가 없어요. 저만 할 수 있어요. 전 세계에서 저만 할 수 있는데 딱 굶기면 아주 깨끗하게 치료돼요. 정말로 치료될 수 있어요. 제가 그거는 이제 뭐 방송이 뭐 앞으로 계속 하다 보니까 이 말로 다 할 수 없고 앞으로 제가 이제 그 책도 쓰고 이제 쓸 시간이 있으면 쓰고 싶은데 이렇게 이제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이제 이 방송을 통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 사장 약 안 먹어요 혹시?
안 먹어요.
진짜 안 먹어?
예.
그러니까 당뇨 고치는 게 쉬워 어려워요?
쉽죠.
통풍 고치는 거는?
쉽죠.
어우 쉬워. 이명은?
쉽죠.
아, 편두통 때문에 머리 깨지는데?
금방 고칠 예.
그거 다 금방 고쳐? 아토피는?
아토피도 쉽죠.
여드름은?
쉽죠.
왜? 이 모든 이 암도 모든 질병의 원인은 몸의 질서가 깨져서, 그래서 우리의 육신의 질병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는데 당뇨는 정말 무서워요. 당뇨 합병증으로 콩팥 망가지고 투석하는 사람도 많이 봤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방송 이제 보시는 분들 꼭 기억하시고요. 제가 당뇨는 굶겨서 고치는데 제가 만져야 치료할 수 있어요. 이거를 제가 이제 또 말씀드리고 또 시간 나는 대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